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아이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 이터닉스를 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좀 안타깝습니다. 또 한번 큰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어, 저가를 좀 갱신했는데 여러분들께 이만 원 선에서 좀 이탈할 때는 여러분들이 좀 어, 물러섰으면 좋겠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만 칠천 원까지 또 한번 하락이 나와야지만 다시 한번 이만 원까지 반등할 수 있다라는 이 여러분 기술적인 타점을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여러분들 장중에 오 퍼센트 큰 하락할 때 어, 저는 이만 원 전량 손절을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시간에 큰 손이 이탈됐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하셔야겠죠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만 원 손절 좀 하세요. 여러분들 시간의 하락폭 또 커졌습니다. 비상사태예요 라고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 년, 삼 년 동안 들고 갈 수 있다면 여러분 들고 가세요. 그런데 지금은 정말 좋지 않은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나올 이렇게 반등 나올 때는 이때는 여러분들 나올 수 있게 어, 저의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승률도 나올 수 있으니까 왜 나오는지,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오늘 확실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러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애널리스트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더 사실과 어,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음, 투명하게 우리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미 손절을 했지만 이만 원을 깬 이후 슬금슬금 내려가는 음봉이 나오고 있다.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금요일인데 이만 원 너무너무 중요한 round figure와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기 때문에 일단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지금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수익이 나신 분들은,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더더욱이나 시드를 좀 확보하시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냐면 저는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같은 경우도 같이 매수하고 매도한 것들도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만 원 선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여러분들을 좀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 계좌 쌓아갈 수 있게 여러분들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한글과 컴퓨터 오늘 정말 좋은 수익 나왔는데 십 퍼센트 정도 어, 상승률 조, 조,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매수하자마자 큰 수익이 좀 나야 됩니다. 어떤 종목이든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되고, 에스케이이터닉스도 똑같았고, 그 다음에 매수하자마자 큰 수익이 나, 나왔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본전 오게 되면 꼭 자르시고 나와야 되는 이런 대응도 여러분 필요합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매일 여러분들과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러분들 매일 예상 급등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 종목도 저, 여러분들 같이 잡아갔는데 보세요. 이렇게 어, 제가 예상 급등주 여러분들 띡 땡겨주고 그냥 전혀 어, 무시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 똑같이 매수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예요. 우리 sk이터닉스 가지고 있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꼭 하셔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우리 sk이터닉스 물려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제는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 과대낙폭 구간을 좀 노리거나 아니면 빠져나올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이런 것들 절대 놓치지 않게 여러분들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해야지만 여러분들도 계좌를 쌓아갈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잔소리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어, 내 얘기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좀 연휴입니다. 우리가 어, 삼 일 정도 쉬는데 토, 일, 월 여러분들 잘 쉬시고 일단 잘 준비하시는 건 뭐예요? 주말에도 제가 저는 쉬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도 함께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어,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주말 잘 보내시고 그 다음에 우리 본격적으로 또 화요일 날 바로 또 수익 나야 되니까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이 소통방에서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죠. 어저께 여러분들 이만 원 선을 이렇게 이탈할 때, 이탈할 때 마이너스 사 퍼센트라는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때 외국인들이 좀 사줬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 외국인들 놈들은 좀 믿을 만한 게 안 돼요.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때부터 지금 이 자리까지 언, 누가, 누가 주인이에요? 개인이 주인입니다. 개인이 정말 많은 매수를 했습니다. 정말 많은 매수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실망 매물로 여러분들 이만 원 선 뚫렸 때는 크게 좀 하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만 원 선부터 지금 여기까지만 봐도 여러분들 십일 퍼센트라는 마이너스 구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쩌라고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피보나치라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피보나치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반등 국면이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딱 칠, 어, 만 칠천칠백팔십 원에 여러분들 저가를 찍었을 때 다시 한번 반등을 하면 여러분들 이만 원 선에 여러분 정확하게 영 점 이삼육, 어, 우리 피보나치에서 가장 중요한 반등 국면까지 올라올 수 있는 현저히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초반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만 칠천 원까지 아예 하락을 해버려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다음 주 화요일 날 우리가 시가가 확정됐기 때문에 좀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음 주에 여러분들 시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만 칠천 원까지 하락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했다? 자, 보세요. 요렇게 연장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반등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이만 원 선이 어디에 올라와 있어요? 어, 영 점 삼팔이, 그 다음 영 점 이삼육 구간, 정확하게 가운데 구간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올라가더라도 소폭, 그렇죠, 깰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돌파를 조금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아예 하락하는 시가 갭하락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거기다가 제가 요렇게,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에서 갭하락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의 큰 갭하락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예 갭하락하게 되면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화요일 날 아예 갭하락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매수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돼요. 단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물려 계신 분들만 매수하셔야 됩니다. 왜? 이만 원 선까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이때 어떻게 된다? 빠져나오기 위함이에요. 절대 홀딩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절대 홀딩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만 원 선 돌파하면 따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잘 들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지지라인이 정말 정확하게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지지라인을 하락하는 이 큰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잘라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내려갈 때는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유가 없습니다. 재료가 없고 재료가 소멸되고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이유가 없어요. 뭐예요? 항상 이 산에 올라갈 때요, 이 돌덩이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산에다가 돌덩이를 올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엄청난 사람의 인력이 필요하죠. 그러면 이 인력이 뭐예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있어야지만 쭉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로 구르, 돌을 굴러 내릴 때는 어떻게 돼요? 아무런 이유가 없어도 돼요. 어, 사람 한 명만 있어도 됩니다. 툭 밀면 그냥 우르르 떨어집니다. 그게 주가의 원리라는 걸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요, 어때요? 우리 의미 있는 이만 원 선 이탈한다? 그냥 자르는 거예요. 뒤도 안 모르고 자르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해도 여러분들 자르는 겁니다. 그런데 잘 들으세요. 이만 원 선을 돌파할 때 따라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어, 다시 수급이 들어올 때, 음, 수급이 들어올 때예요. 자, 그리고 이만 원 선을요, 어떻게 자르, 어떻게 되냐면요, 요즘에 이렇게 뚫는 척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뚫다가 갑자기 이렇게 쭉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미, 어, 윗꼬리가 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 이미 따라 들어간 사람들 어떻게 돼요? 어? 여기 이만 원 선이고 여기 또 물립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음, 요렇게 또 안 깨려고 하다가 갑자기 크게 또 저, 어, 저항대를 끄면 여러분들 엄청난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것만 손실폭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맞아요. 이만 원 선이 여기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된다? 올라가면 이런 장대 양봉을 일단 확인하세요. 아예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소폭 눌림 자리에서 이만 원 안 닿을 수 있습니다. 소폭 눌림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 몸통 구간에 정확하게 절반가량에서 딱 매수 대기를 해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이만 원선 깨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몸통으로 뚫게 되면 이만 원선이 의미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몸통으로 뚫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다 이렇게 때려 어, 내려와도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만 원 선에서 여러분들 중요한 의미가 내려간 폭이 정확하게 오분의 이분의 일 지점이었다. 음, 절반가량이었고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있고 여기에 다시 한번 이만 원 선 round figure로 작용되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이만 원선까지 반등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만 원 선은요, 그냥 무조건 중요한 라인인데 그렇기 때문에 반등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만 원 선에서 홀딩하면 안 돼요. 무조건 일단 나오시는 거예요. 일단. 그렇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만 원 선에 올라타고 매수하는 거. 음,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뭐예요? 그렇죠. 올라탈 때 매수하지 말라는 것. 여러분들 이거는 너무나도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고 이 대응 방법도 말씀을 드리고 실시간 대응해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어떤 주가든요, 어떤 종목이든요, 여러분들 이 주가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만들었다 라고 하면 대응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한글과 컴퓨터 아니면 우리 상한가 간 종목, 우리 에코에너지를 좀 예를 들보, 들어보겠습니다. 에코에너지도 우리 같이 좀 매수를 했거든요. 자, 보시면 매수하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엄청난 꼭지점에서 매도를 좀 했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종목도 올라갈지 어떻게 알고 어떻게 합니까? 이, 이 상태에 있을 땐. 그래서 매도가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 대응을 하는 이유는 주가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최적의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째려보셔야 된다. 왜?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외인, 개인들, 외국인들, 기관들이 다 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에스케이 이터닉스는요, 개인들이 주, 주주들이에요. 가장 많은 분들이 개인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개인들이 뭐예요? 매수 매도 버튼이 쉽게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만큼 이 종목은요, 지금 신규 상장주로서 수급이 몰리기 때문에 더 어려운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일수록 대응을요, 정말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철저하게요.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만 원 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회복할 때 자르고 여러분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이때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우리 추세대가 있어요. 추세대가 쭉 이렇게 있습니다. 이 추세대 고점까지도 다시 한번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 어 이렇게 안착하고 다시 한번 슈팅 나올 때 이때 여러분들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 어 매도하세요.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아, 그러면 이 매도한 건 어떻게 해요? 이제 시드 물려가지고 손절하라는 말이에요? 네, 손절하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잡으시면 됩니다. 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다 보여드릴 수 있을 수 있어요. 다 여러분들 하나같이 여러분들과 똑같이 최근에 잡은 종목들이에요. 에코프로, 지에스티, 한글컴퓨터, 디알텍 이런 종목들 다 같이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지에스티 추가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종목 손절을 했죠, 여러분들? 맞아요. 에코프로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정확하게 시나리오 불일치됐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에스케이 이터닉스처럼 여러분들 어떤 것 때문에 에코프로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하락이 나옵니다. 이게 뭐예요? 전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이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매수하면 뭐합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하세요. 어떤 거? 한글 컴퓨터처럼 십 퍼센트짜리 양봉 나오면 됩니다. 우리 상한가 나와서 육십 퍼센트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바-, 당부하겠습니다. 에스케이이터닉스 여러분들 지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이 소통방 참여 꼭 하셔서 여러분들도 저의 매매점, 저의 매매 기준점을 배워가시면서 여러분들도 계좌 차곡차곡 만드시는, 그리고 회복하시는 우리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따라서 이 소통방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신다 말씀을 드렸죠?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참여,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어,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꼭 참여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시면서 차곡차곡, 어, 쌓아나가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실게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도 이렇게 수-, 어, 소통방도 만들어 드린다는 점 꼭, 어, 명심하시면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에스케이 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월달 히든 종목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뭐 터무니없이 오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계좌 회복하세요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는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도 정말 중요하니까요. 일 분만 집중하셔서 꼭 여러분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 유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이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플레이디 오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삼월달 히든 종목 엔젤로보틱스 오십이 퍼센트, 똑같이 사월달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또 좋은 수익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냐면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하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또, 어, 정확하게 육천구백이십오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바로 좋은 수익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히든 종목인 엔젤로보틱스 매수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극대화, 수익 극대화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사월 히든 종목도 삼 차 매수를 통해서 물량 확실하게 확보하고 여러분들 큰 상승, 여러분들 계속해서 매도하면서 충분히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가 나왔다. 자, 히든 종목 중에 우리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현재 구간에서 실제 오십오 퍼센트 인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오월, 유월달 히든 종목, 바로 원화 가치가 하락함에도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저점을 지-, 지켜가고 있다는 점. 이건 뭐였죠, 여러분들? 그렇죠. 코로나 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거기다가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통비율 오십사 퍼센트로 큰 손이 드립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다수 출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가 에이아이의 양자 암호통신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시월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와 똑같은 형태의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매집봉들 나오고 있죠. 이 매집봉들 다음에 터졌다라고 하면요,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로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대장주 어, 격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매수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바닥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집중해도 좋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정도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언제 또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제가 본업반은 저한테 맡겨주시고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는 것, 이게 목표로 여러분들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꼭 욕심 버리시고 이 종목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아래 어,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매 타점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도 우리 매매 타점방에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따라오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네, 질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이렇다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유튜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요즘 정말 주식시장 힘들잖아요. 이럴 때 확실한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요즘같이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저한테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받아가신다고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